우린 컨텐츠가 병원, 또 특히 이제 치과에 좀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조회수 내지는 구독자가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뭐 많아야 뭐 만 명? 우리는 뭐 지금 이백 명, 뭐 삼백 명도 안 되고 있는 조그만 유튜버인데,
천 명 돼도 성공한 거예요.
어휴, 바랄 게 없죠. 천 명만 돼도. 네. 천 명 이벤트 같은 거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약간 원장님들이 구독하시는 거를 조금 자존심 상해 하시나? 나는 공부 되게 열심히 하고 잘한 사람인데 내가 다른 사람한테 뭔가 가르침을 받는다는 그런 게 조금 싫으셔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한 번도 생각 안 했는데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리스펙트 병원컨설팅의 이승열입니다.
김우민입니다.
오늘 주제는 좋은 실장님, 뭐 찾는다라고 할까 아니면 만든다고 할까? 뭐 어쨌든 좋은 실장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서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좋은 실장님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혹시 있어요?
저요. <laughs> 좋은 실장의 기준이 조금 애매하죠. 그리고 찾는다는 표현이랑 만든다는 표현이랑 또 달라요. 왜냐하면 이제 완성품을 사는 거랑 사서 내가 조립하는 거랑 다르거든요.
아, 네, 적절한 비유네요. 어떤 원장님은 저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
내가 조립을 잘한다고 해도 기성품을 따라갈 수는 없다라는 게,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긴 한데, 재능 있는 사람은 노력하는 사람은 이기기 힘들다. 근데 그 말이 있는 이유는 노력하는 사람들 자살할까봐 생긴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타고난 사람 절대 못 이깁니다.
실장님 중에서 일을 잘한다라는 기준이 뭔지가 전 좀 모호하긴 해요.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일을 잘한다라는 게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일을 알아서 잘해준다는 의미인 건지, 병원이 알아서 잘 돌아간다는 의미인 건지.
아, 그쵸. 원장님이 시키는 것만 잘하는 실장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병원의 매출을 많이 올려주는 실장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두 개가 항상 상충될 수는 없거든요.
음. 음. 실장님 입장에서 어디서 이제 본인이 저연차 때 트레이닝을 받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컨셉이 좀 달라지는 걸 보기는 했어요. 진료의 비중을 많이 두신 분들은 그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큰 매출을 만들질 못하고, 원장님이 충분한 매출을 만들고 싶으면 바빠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이제 바쁜 것 자체를 실장님이 훈련받지 않거나 아니면 거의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 원장님은 그거를 즐기시는데 실장님이 이제 그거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브레이크가 되는. 그러면 이제 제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그런 데는 이제 원장님하고 실장님하고 계속 사이가 벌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 자꾸 왜 그러냐면 이런 말을 하는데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하지 말라 그랬는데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저한테 피드백을 주셨어요. 따로. 똑같은 말 계속한다고 조심하라고. <laughs> 예, 죄송합니다. 가치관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세계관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그게 좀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그래서 이제 원장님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그런 거를 충분히 설명을 하고 실장님을 좀 뽑았으면 좋겠다. 원장님하고 성향이 맞는다라고 하면 이게 일을 하면 할수록 즐거운데 성향이 안 맞는 분이다? 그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서로 힘들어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아예 원장님들도 스텝을 채용하실 때랑 실장을 채용하실 때랑 약간 다른 걸로 뽑으세요.
음,
실장을 좀 더 까다롭게 뽑으시죠.
미션, 비전, 핵심 가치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원장님이 스스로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사실 실장님하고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 얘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저는 좋은 실장님의 기준을 원장님과 병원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걸 인정하는 실장이에요. 병원한테는 되게 좋은 일이 원장님을 불편하게 할 때도 있어요. 극단적인 예로, 음, 이제 원, 어, 해, 먼저 해보세요, 한번.
제가 들어볼까요?
음.
예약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는 거예요.
아,
원장님이 거의 쉴 새 없이 네. 물 한 잔 먹을 시간도 없게끔. 그러면은 사실 병원 매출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원장님은 힘들죠.
힘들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원장님이 지각을 했으면은 실장님은 원장님을 혼내야죠.
네, 쓴, 쓴소리, 네, 쓴소리.
뭐라고 해야죠. 그러면은. 예.
원장님이 옳지 않은 거를 했으면 옳지 않았습니다.
네, 원장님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첫 타임 비워놓겠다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시라고 진료시간 바꾸라고 이럴 거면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실장님들이 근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
실장님 입장에서는 원장님을 위한 것만이다. 병원한테 되게 위협이 될 수 있다. 나중에 병원의 신뢰를 환자한테 깎을 수가 있는 문제라고 하면 좀 단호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부분은 원장님을 설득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원장님이 사실 그걸 받아주지 못하신다라고 하면 원장님한테 맞춰가지고 그냥 살던가 <laughs> 아니면 그거를 이해할 수 있는 원장님을 찾던가 뭐 이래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뭐 그런 거 있어요. 실장님들 중에서 병원 매출을 생각하고 상담 동의를 생각해서 환자를 좀 무리하게 당일로 그냥 넣어버리는 거예요. 수술 같은 거를.
음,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스태프들이나 원장님들은 힘들어요. 그렇게 되면 진료는. 근데 매출은 높아져요.
거의
그래서 원장님들이 실장님 욕을 하는데 자르진 않아요. <laughs> 자기가 자르면 되거든요. 그럼 그게 해결이 돼요. 근데 아, 예약 또 이렇게 잡았어. 아, 진짜 이러면서 안 잘라요.
우프네요. 우프네요. 예.
네.
근데 이해는 하잖아요, 우리는.
저는 욕 먹으면서 약간 그렇게 하는 편이거든요.
예, 이해는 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상담실장 역할을 했으니까 잔인할 수는 있지만 경영전 파트에서는 방조 내지는 조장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냐면 병원 매출 높이려면 결국 병원 매출이라는 게 진료 건수 곱하기 수가인데, 수가는 지금 방어하기도 힘든 상황인데 건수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이라는 거는 예약 사이에 더 넣는 것밖에 없다.
맞아요. 예.
그럼 신환이 와가지고 신환이 빨리 해달라고 요청을 했을 때 그거를 할 수 있는 게 결국은 매출과 직결되는 거고, 그거 넘어가려면 이제 뭐 주치의를 늘리든지 병원 인테리어 공사를 새로 하든지 뭐 이러니까 현실적인 얘기가 아니잖아요. 현실에서는 원장님도 버겁고 직원들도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화를 낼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실장이라는 걸 갖다가 우리가 감안을 하면, 전에 강의할 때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